할렐루야. 행복한 성탄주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성탄의 참 주인공 되시고 이 땅의 소망이 되신 주님께 기쁨으로 경배를 올려드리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한 해 중에 가장 가슴 설레이고 축복된 그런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만큼은 그동안 어떤 감정이 있더라도 모두 용서하고 축복하고 화해하고 모든 마음에 짐진 것을 다 벗어버리는 그런 복된 성탄주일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전 세계인의 성탄 인사를 한번 나눠볼까요? 우리 다 같이 옆에 있는 분들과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해 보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그런데 세계 여러 나라들 중에는 이런 성탄 분위기를, 이 분위기도 느낄 수 없는 그런 나라가 있다는 거 아십니까? 성탄절을 축하하면 안 되는 정도가 아니라, 싫어하면서 눈치를 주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아예 징역형에 처해지는 그런 나라들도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그것도 한두 나라가 아니라는 겁니다. 저 태평양 아래에 인도네시아 옆에 있는 브루나이라는 나라가 그런 나라이고요. 또 아프리카 동쪽에 있는 여러분이 많이 들어본 소말리아가 바로 그런 나라입니다. 또 중동에 있는 타지키스탄 또 역시 크리스마스 기념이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 사우디아라비아도 성탄절 축하를 금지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특히 그 중에서 브루나이라는 나라는 성탄절을 축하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벌금이 무려 2만 달러라고 합니다. 도저히 감이 안 오시죠? 우리 돈으로 2,500만 원입니다. 성탄절을 축하하면 크리스마스 트리나 캐롤이나 뭐 산타클로스 모자라도 쓰고 있으면 벌금이 2,500만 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자기들이 무슬림 국가이기 때문에 무슬림 신앙에 악영향을 주는 타 종교의 행사는 다 멀리해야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에 앉아 계신 분과 저가 그 나라에 가면 바로 교도소형입니다. 돈도 많이 주고 뭐 집도 많이 주고 뭐 직장도 준다고 해도 그런 나라에 가서 살라고 하면 살고 싶습니까? 살 겁니까? 그 나라는 우리나라보다 1인 총 생산량이 2배 이상입니다. 2배로 잘 산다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런 나라 가서 한번 살아보라 하면 사시겠습니까? 뭐 선교하라고 하면 하나님이 보내시면 가야 되겠죠. 하지만 뭐 준다고 거기서 살아라 하면 저는 안 살겠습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것은 그래도 아직 많은 나라에서는 이 성탄을 기념하고 있는 나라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성탄절은 정말 전 세계인들의 그런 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탄에 대한 인사말도 다양한데요. 영어로는 뭡니까? Merry Christmas. 함께 인사했죠? Merry Christmas. 스페인어로는 뭘까요? 여러분 아실 겁니다. Feliz Navidad. 들어보셨어요? Feliz Navidad, Feliz Navidad. 이게 무슨 말인가 했더니 스페인어로 성탄을 축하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프랑스어로는 Joyeux Noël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들어보셨죠? Noël, Noël. 우리는 불어로 지금 계속 부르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탈리아어로는 Buon Natale라고 하고 중국어는 圣诞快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필리핀 따갈로그로는 Maligayang Pasko라고 하고 베트남어로는 Chúc Giáng sinh vui vẻ라고 합니다. 그럼 일본말로는 뭘까요? 일본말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합니다. 좀 인사가 좀 꿀이지요. 네. 이처럼 세계 나라마다 인사말이 참으로 다양하듯이 성탄의 주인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이름도 다양하다는 사실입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우리 금요 성경 집회 때 살펴봤듯이 마태복음 1장 21절 상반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뭐라고 해라고 했습니까? 예수라 하라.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예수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이름의 뜻이 그 뒤에 나와 있는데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는 겁니다. 또 몇 절 안 내려가서 새로운 이름이 소개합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뭐라고 합니까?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네. 여기에도 그의 이름은 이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임마누엘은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단 몇 절 사이에 이 성탄의 주인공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이 연거푸 소개되어 있어서 마태복음 1장은 어떻게 보면 언제나 성탄절의 단골 설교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몇 절 사이에 연거푸 나오는 정도가 아닙니다. 아예 그 이름을 쏟아 부어 놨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 6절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네. 한 아이가 우리에게 낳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이름이 몇 개냐면 몇 개입니까? 몇 개입니까? 순간 확 지나가서 잘 모르겠습니까? 몇 개입니까? 몇 개죠? 네, 5개. 그것도 아기 예수가 오시기 전에 이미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받아 기록한 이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여 예수 탄생 전 그 700년 전에 기록된 이사야서가 소개하고 있는 이 예수님의 이름을 살피면서 참 성탄의 주인공으로 오신 예수님을 새로운 마음으로 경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의 소망이 되신 예수의 첫 번째 이름이 뭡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네, 기묘자라고 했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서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대부분의 영어 성경은 이 기묘자를 원더풀이라고 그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 뜻이 뭐냐면 놀라운, 상상도 못할 이런 뜻입니다. 우리나라에 관광을 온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의 그런 민속촌이나 아니면 우리나라의 그런 문화나 경치를 보고 뭐라고 합니까? 원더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또 우리나라 한복을 보고도 연발하는 것이 뭡니까? 한복을 보면서 원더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런 색감과 곡선과 화려함은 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또 최근에 외국인들은 한국의 아이돌 BTS를 보면서도 역시 원더풀이라고 연발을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뭐가 그러면 기묘하냐라는 겁니다. 놀라우냐, 상상도 못할 그런 것이냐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어떤 부분이 기묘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아기 예수로 오셨다는 사실 그 자체가 기묘하다는 겁니다. 영어로 성육신이 incarnation입니다. 이 말은 라틴어로 안으로를 뜻하는 in과 육체를 뜻하는 caro가 합성된 그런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육신이 되었다는 겁니다. 즉 안으로 들어와서 육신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말을 이해하겠지만 정말로 그 성육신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그 상식과 지식으로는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사실 저도 목사로서 이해하려고 그렇게 애를 쓰지만 100% 이성적으로 다 이해가 되었다고 자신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학적으로 모른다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적으로 이해가 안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다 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것은 이건 뭘 말하느냐 하면 우리 이 세계의 가장 넓은 바다가 어디입니까? 어디죠? 동해입니까? 예, 태평양이죠. 태평양의 모든 물이 여기 한 잔의 물잔 안속으로 들어왔다. 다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 이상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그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은 이 태평양이 물잔 안으로 들어왔다는 것 그 이상의 그런 기묘한 일이라는 겁니다.
어떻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인간의 한계 그 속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인간이 되신 예수님은 참 인간이면서도 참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게 진짜 이해가 되십니까? 사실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어렵죠. 그래서 참으로 기묘한 것입니다. 놀랍고도 초월적인 것입니다. 우리의 상상 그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더 중요한 것은 그렇게 기묘한 방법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렇게 오신 이유가 우리가 모두가 할 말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에서 명확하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보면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여러분, 예수님은 한 분이며 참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은 참 인간으로 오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왜 오셨는가 하면, 왜 사람이신 그리스도가 예수가 되셨느냐 하면 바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뭐가 되시려고 그랬다고 합니까? 뭐가 되시려고 그랬다고 합니까? 중보자가 되시려고. 그럼 중보자가 되셔서 뭐 하시려고요? 네, 죄로 인하여 멸망받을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나를 구원하시려고. 그러므로 그 말대로, 말 그대로 원더풀인 줄 믿습니다. 이 땅에 또 소망이 되신 예수의 두 번째 이름은 뭡니까? 모사. 네. 우리 오늘 본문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여기에서 기묘자라 모사라고 할 때 이 모사라는 단어에 좀 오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모사라고 하면 뭐가 머리에 떠올라집니까? 뭐가 머리에 떠올라지죠? 모사꾼. 모사꾼이 뭡니까? 뭔가 장깨를 부려서 일을 요렇게 하고 저렇게 틀기도 해서 하는 그런 협잡꾼, 그런 같은 그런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모사라고 하면 무슨 음모와 술수의 그런 대명사로 여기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모사의 원어는 요에츠입니다. 이 뜻이 뭐냐면 상담자, 조언자라는 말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카운셀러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그냥 상담자가 아니라 바로 놀라운 상담자가 되는 겁니다. 번역본에 따라서 기묘자와 모사를 따로 번역하기도 하지만 대부분 함께 번역합니다. 우리가 자주 보게 되는 NIV 그 영어 성경 버전만 해도 He will be called Wonderful Counselor라고 합니다. 앞에 있는 기묘가 형용사인 것입니다. 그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는, 그래서 함께 번역하면 Wonderful Counselor. 다시 말하면 우리 예수님은 놀라운 상담가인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우선 아멘을 해야 하는 것 같아서 하긴 했는데 예수님께서 도대체 뭘 상담해 주셨습니까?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요즘 같은 이거 연말에 자주 불렀던 이 캐롤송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날 때 장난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들어보셨죠? 그래서 선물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합니까? 울면 안 된다고 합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고 하면서 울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정말 좋은 분이라면, 그래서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면 그 앞에서 울면 안 됩니까? 다른 데는 몰라도 그분 앞에서는 좀 울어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분 앞에서 통곡하면서 하소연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나 산타는 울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것도 선물로 협박하면서 말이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예수님 앞에는 우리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의 모든 보따리를 내어놓아도 되는 줄 믿습니다. 직장 문제, 사업 문제, 자녀의 결혼 문제, 진학 문제, 부부관계, 노후 문제, 건강 문제 등 우리 수많은 이 인생의 문제들을 다 내려놓아도 된다는 사실입니다. 왜요? 우리 주님은 바로 원더풀 카운셀러이기 때문에, 기묘한 모사, 놀라운 상담가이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본문이 이사야서이지 않습니까? 이사야서는 뭐까지도 상담해도 된다고 합니까? 뭐까지도 가져가도 된다고 합니까? 우리 다 같이 이사야서 1장 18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네, 뭐까지 가져오라 합니까? 우리의 시뻘겋고 시꺼먼 죄까지도 다 가지고 오라는 겁니다. 희게 해주겠다고 하시면서, 깨끗하게 해주시겠다고 하시면서. 어떤 동창들끼리 모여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열었습니다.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친구들끼리 종교 문제로 화제가 바뀌었습니다. 한 친구가 예수님하고 부처님하고 근본적인 차이는 뭐고? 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딱 부러지게 대답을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동창 중에 그래도 교회 좀 다닌다는 집사가 한 명 있었습니다. 시선이 다 그 친구에게 집중이 됐습니다. 고민 끝에 그 집사가 한다는 말이 그건 아무래도 헤어스타일 아니겠나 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쫙 늘어져 있는 이런 이렇게 찰랑찰랑거리는 그런 머리를 하고 계시고 석가모니는 똥머리를 하고 있어서 가장 큰 차이가 그 헤어스타일 정도, 그 정도입니까? 아니죠. 한쪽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해법이 없었습니다. 그냥 그저 해탈하라고 합니다. 네가 스스로 득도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인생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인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가장 큰 차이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보고 오라고 하시면서 너희 죄를 가지고 서로 변론하자라고 하시는 그 주님 앞에, 또 원더풀 카운셀러이신 그 놀라운 상담가이신 주님 앞에 내 인생을 내어놓고 내어 맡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내어 맡겨도 되는 것이 이 땅에 원더풀 상담가로 오신 이 주님이 또 하나의 안전장치를 해주셨습니다. 이 땅에 성육신하셔서 정말로 기묘한 방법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짐을 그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 문제까지도 다 해결해 주시는 그 정말 원더풀 카운셀러로 사명을 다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우리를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보내신 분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누굽니까? 박영 목사입니까? 아니죠. 우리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 누굴 대신 보내주셨습니까? 네, 바로 보혜사 성령님. 그 성령님이 지금도 우리를 감동시키셔서 은혜의 보좌 앞에서 떠나지 않도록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묘한 성육신이 믿어지도록 감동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성령님이 오늘 또 우리를 감동하게 하여 주셔서 이 예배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보혜사 성령이 그냥 온 것이 아닙니다. 보혜사 성령을 보내달라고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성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기록된 요한복음 14장 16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리니. 아멘. 여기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보혜사 성령님이 아니고 뭐라고 하십니까? 뭐라고 하십니까? 그냥 보혜사 성령님이 아니라 뭐라고 하십니까? 또 다른 보혜사. 이것도 어쩔 수 없이 영어로 봐야 하겠습니다. 또 다른 보혜사란 말은 another counselor입니다. 자, 성령님이 another counselor이고 또 다른 상담가이시면 원래 원조 오리지널 상담가는 누구란 말입니까? 다시 본문 6절로 돌아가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Wonderful Counselor라. 따라서 원조 상담가는 바로 이 땅에 한 아기로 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이 땅의 소망이 되신 예수의 세 번째 이름이 뭡니까? 네, 전능하신 하나님. 본문 6절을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네, 여기서 전능하신 하나님은 히브리어로 엘 기보르라고 합니다. 즉 전능한 하나님, 용사이신 하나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성경에 최초로 소개된 장면을 보려면 창세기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창세기 17장 1절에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75세 때 처음으로 자식을 주시겠다고, 후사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은 10년이 지나도 소식이 없자 뭘 합니까? 편법을 쓰게 됩니다. 나이가 많고 불임인 아내 사라가 아닌 젊은 여종 하갈을 통해서 아들 이스마엘을 얻지만 하나님은 그는 약속의 아들이 약속의 자녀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99세 때 다시 말씀하셨는데 어떤 하나님으로 말씀하십니까? 어떤 하나님으로 말씀하십니까? 전능한 하나님으로. 다시 말해 사라의 태가 끊겨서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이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전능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나이 99세로 정말 소망이 다 끊어졌을 때, 가능성이 없다라고 포기한 그때에 찾아오신 하나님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성탄의 주인공으로 오신 주님도 모든 불가능을 뛰어넘어 전능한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이 땅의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네 번째 이름이 뭡니까? 네, 영존하시는 아버지. 요즘 대표적인 이단 하면 뭡니까? 뭐가 대표적인 이단이죠? 신천지죠. 신천지가 난리인데 한때 교계를 혼탁하게 했던 이단 중에 여호와의 증인이라는 이단이 있습니다. 이 여호와의 증인은 여호와 하나님만 유일신으로 믿는다는 겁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부정하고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믿지 않고 하나님의 피조물로 믿습니다. 그리고 성부 하나님보다 능력과 지위가 이 예수 그리스도가 훨씬 더 열등하다라고 믿는 겁니다. 그러나 이미 예수님 탄생 700년 전에 예언된 말씀에는 뭐라고 합니까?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라고 했습니다. 네, 영존하시는 아버지라고 합니다. 성부 하나님과 동일하신 아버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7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등된 본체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의 하나님은 그 어느 분 하나라도 열등한 존재가 아닌 한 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마지막으로 이 땅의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다섯 번째 이름이 뭡니까? 네, 평강의 왕입니다. 인류 역사가 문서로 기록을 남긴 이 문화유산은 약 한 3430년까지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 문서를 다 조사했더니 3430년 동안 전쟁이 없었던 기간은 단 268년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인류 역사의 93.5%는 전쟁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동안 이 땅에 평화가 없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전쟁만 우리에게 위협을 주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불안과 두려움과 걱정과 그런 위협, 그리고 죽음에 이르기까지 많은 것들이 우리를 우겨쌈으로 답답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탄의 주인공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은 오늘 우리 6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여기서 평강의 왕은 히브리어로 샤르 샬롬입니다. 또한 이 말씀을 근거로 아기 예수가 탄생한 시점에 천사가 목자들에게 나타나 아기 예수의 탄생을 알려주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누가복음 2장 14절에 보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했습니다. 그냥 천군 천사가 입에 나오는 대로, 찬송하고 싶은 대로, 지 말하고 싶은 대로 찬송한 게 아닙니다. 이미 예언된 그대로, 700년 전부터 예언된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평강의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렇게 찬송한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기묘자로 오셨고 모사로 오셨고 또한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또 영존하신 아버지로, 또 평강의 왕으로 오신 것 하나하나가 참으로 은혜이고 감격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탄절에 더 은혜고 감격인 것 하나만 더 이야기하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다시 6절 상반절에 보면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한 아기가 누구에게 낳았다고 합니까? 우리에게 낳고, 본문의 의미를 좀 더 살리면 우리를 위하여 나신 바 되었다는 말입니다. 또 한 아들을 누구에게 주신 바 되었다고 합니까? 바로 우리에게. 그러므로 성탄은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누가 끝내 이루어 가신다고 합니까? 본문 7절 마지막에 보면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여호와 하나님의 그 열심이 바로 성탄을 이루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이름 속에 깃들어 있는 이 성탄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명확하게 가슴에 새기는 그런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